안녕하세요. 초이스카카의 최근창 이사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지난 영상에서도 두 대나 저희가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이고요. 2.3 에코부스트 4륜구동 차량입니다. 2017년식에 2016년 11월 등록했고 주행거리는 86,000km 정도입니다. 외관은 굉장히 깨끗하고요. 안타깝게 단 한 가지 흠이 있다면 본넷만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. 적으로는 무사고 차량이고요. 본넷만 단순 교환 차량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앞서 소개시켜드린 두 차량도 거의 일주일에서 열흘 사이에 거의 다 판매가 됐고요. 엊그저께 들어온 다크 그레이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도 들어온 지 3일 만에 출고가 됐습니다. 이 차량도 아마 화면을 찍고 편집을 하는 순간에 판매가 될 수도 있으니 빠른 연락 부탁드립니다. 지금부터 실내를 살펴보시고요. 얼마만큼 꼼꼼하게 잘 관리됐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전면부터 보실게요. 라이트 부분 양쪽 부분 다 백화현상이나 돌팀 없고요. 라디에이터 그릴, 전면 그릴도 깨끗합니다. 요 포드 마크도 되게 반짝반짝 빛나네요. 본넷은 뭐 좀 아쉬운 부분이지만 단순 교환이긴 한데 교환돼서 그런지 굉장히 깨끗합니다. 좌측 조수석 부분 볼게요. 타이어 거의 신품에 가깝고요. 휠은 생활 스크래치 조금 있습니다. 쭉 보실게요. 네, 이상 없습니다. 뒷면 타이어도 신품에 가까울 듯 보이는데 한 80% 이상입니다. 그리고 휠 타이어 약간의 스크래치 있습니다. 넘어가도 될 듯 합니다. 익스플로러의 최대 장점이죠. 트렁크 보실게요. 2열까지 좀 접어놨는데요. 엄청 넓습니다. 다 접으면 장롱도 들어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좌측 부분에 보면 폴딩 옵션들 여러 가지 있어서 3열 좌석들 손으로 접지 않고 전부 다 오토매틱으로 가능합니다. 이만 트렁크는 다 됐고요. 운전석 측면입니다. 타이어 뭐 조수석 측과 거의 동일하겠지요. 보지 않으셔도 되고, 운전석 측면들 도장 상태 흠잡을 데 없습니다. 뭐 요 정도면 외관은 더 이상 흠잡을 데가 없으니 그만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옵션의 끝판왕답게 후측방 경고장치 있고요. 여기 화면에 표현이 되실런가 모르겠는데 이렇게 동그랗게 빗방울 맺힘 방지 필름을 붙여 놓으셨는데 유용할 것 같습니다. 깨알같이 전차주분이 조금씩 신경 쓰신 것 같네요. 메모리 시트 있고요. 그리고 라이트 조절 장치, 시동 좀 갈게요. 계기판 좌측 하단에 보시면 86,700km 정도 주행했습니다. 핸들 상태, 지금 핸들 커버 씌워놨는데요. 제가 보기에는 나쁘지 않습니다. 그립감을 위해서 덮어놓으신 것 같은데 그냥 벗기지 않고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좌측에 smart cruise control 있고요. 우측에 블루투스로 통화할 수 있거나 볼륨 조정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화면 보시면 터치가 가능합니다. 안드로이드 오토도 되고요. 블루투스 기능이 있고요. 이 당시로는 옵션이 상당히 많은 차량입니다. 게다가 마사지 시트까지 있네요. 놀랍습니다. 여러 가지 통풍 시트나 온열 시트 가능하고요. 소니 오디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한번 후진 넣어볼까요? 트렁크가 올라가 있어서 그렇긴 한데 잘 작동합니다. 블랙박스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 가지 지형 환경에 적응할 수 있게 터레인 스위치 갖고 있어서 눈, 비, 산길 다 가능할 수 있게, 오프로드 가능할 수 있게 세팅되어 있습니다. 이런 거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. 이런 우드만 봐도 스크래치가 하나도 없습니다. 이게 전차주분이 되게 관리 잘 하셨다는 내용이에요. 이런 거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고, 시트 조수석이나 운전석 굉장히 깔끔합니다. 뒷좌석 보실게요. 뒷좌석 지금 제가 올려놨는데요. 다시 원위치 해보겠습니다. 뒷좌석 전반적으로 다 깔끔하고요. 뒷면에 공조장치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 있고요. 그리고 C포트 있고 220V 콘센트 있습니다. 당연히 파노라마 썬루프 갖고 있고요. 보시면 수입 SUV 중에 뒷좌석이 뒤로 넘어가는 경우가 잘 없는데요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장점이죠. 이런 식으로 뒷좌석에 각도가 조절 가능합니다. 게다가 2열을 접어 보겠습니다. 2열을 접으면 트렁크에서 보실까요? 오른쪽 좌석은 제가 접지 않았는데요. 다 접으면 장롱도 들어갈 만큼 굉장히 큽니다. 운전석 측면에서 보신 실내입니다. 시트 나무랄 데 없고요. 이런 우드나 스테인리스도 기스 하나 없습니다. 전반적으로 이런 것도 스크래치 안 나게 카본 스티커 붙여 놓으신 거 보면 굉장히 여기저기 신경 많이 쓰셨습니다. 지금까지 익스플로러 실내를 보셨고요. 전체적으로 제 느낌은 전차주분이 깨알같이 여기저기에 스크래치가 싫으셨나 봐요. 스티커도 붙여 놓으시고 방지도 많이 해 놓으셨습니다. 관리 잘 하신 것 같고요. 그런 분들이 차를 안 아낄 리 없습니다. 그런 분들은 대부분 차를 관리 잘 하시거든요. 엔진 소리도 좋고 전체적으로 굉장히 차량 상태 good입니다. 이만 마무리하고 밖에서 마무리해 드릴게요. 지금껏 실내를 잘 살펴보셨고요. 제가 생각하기에 수입 SUV 중에 이만한 가성비 모델은 없다고 판단이 됩니다. 마지막으로 가격은 2200만 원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